어린 아이들 중에서도 보면은 이제 아이가 뭘 알겠습니까마는 주일학교를 열심히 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이제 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이제 그 어린 아이도 중생을 해야 돼요. 거듭나야지 돼요. 그래서 거듭나고 난 다음에 가만히 그 어머니를 생각하니까 아버지를 생각하니까 불쌍한 거야. 우리 아버지는 이거 거듭나지 않으면 어떡하지? 중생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거는 우리 인력으로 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어떤 지식이라든가 나이가 많든 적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그러니까 가끔 이제 자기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고 어머니를 너무 사랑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저도 어렸을 때부터 몸이 좀 연약하고 쓰러지는 병이 있어가지고 제 육신의 어머니가 저를 참 귀하게 여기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어머니가 저를 많이 도와줬죠. 그러나 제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난 다음에 우리 어머니가 걱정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하나님이 아니에요. 피조물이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있어. 가끔 보면은요, 이제 유명한 그런 이제 그런 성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보면, 아, 이 사람들이 이제 구원받았을 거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사람들도 전부 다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거듭나야지 돼. 중생해야지 돼. 회개해야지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만 이렇게 그 실존으로 가면 안 돼요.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알아야 돼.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꽝이야. 아무것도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성경을 왜 우리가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주로 읽게 되는데, 뭐 창세기 1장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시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 운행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해도 하나님이 뭐 이제 들어주실까? 그런 분들이 있어 보면 그 신앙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은 구세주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요, 계속해서 성경 우리가 이 구약에서부터 신약, 구약 이제 39권, 신약 이제 27권에서 66권 외에 다른 영감을 그 계시를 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66권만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더 다른 걸 자꾸만 들으려고 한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 66권으로 족한 거야. 말씀 안에 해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열매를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거를 보면은요, 우리가 참 눈이 반짝거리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열매가 주렁주렁 감사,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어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관이 있습니다. 아, 저 산에도 하나님이 계시겠지. 저 나무가 멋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저기도 하나님이 계시겠지. 어디 그 음악도 이렇게 보면은 음악 속에 하나님이 계시겠지. 그런 사람들이 있어 보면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목숨을 걸고 개혁자들이 말한 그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소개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을 소개해야지, 실존한다든지 하나님 암만 얘기해도 뭐 듣지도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하고 전혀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 물론 우리 그 피조물하고는 다르죠. 다르지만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가 작은 신음에도 그분은 기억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돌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이번에 눈이 많이 왔어요. 하나님은 아실까 모르실까? 그래서 하나님 다 아세요. 하나님이 눈도 내려주시고 비도 내려주시고 생사복을 그분께서 다 주장해 주시고, 귀신이 무슨 마귀가 생사복을 주장합니까? 사울 왕이 신접한 여자 쫓아다녔지만 결과가 좋습니까? 안 좋지. 귀신이 뭘 해주기는, 여러분들 마귀가 뭘 해줘? 하나님만이 해줄 수가 있는 분이야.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지 돼요. 우리가 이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내가 같은 설교를 계속 반복합니다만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가 가지고 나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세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이름까지도 이렇게 고쳐주면서, 아브라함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다 이렇게 고쳐주면서 자네는 이제 복의 근원이 돼. 그것을 여러분들 아브라함한테가만 줬습니까? 복의 근원이 되고 자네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저주하는 자는 내가 야단칠 거야. 일반적으로 그게 바로 은혜의 언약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언약을 주신 거야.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이 뭐냐? 은혜 언약이야. 그러니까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믿음의 조상이야. 복을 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안 되겠니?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의 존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 된 거지. 믿음의 조상이 되면은 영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 가나안 땅까지 가는 거야. 그게 사명이야. 우리가 이 땅에 와가지고 그냥 빈둥빈둥거리다 끝나는 게 아니라 사명을 하나님이 주세요. 사명을 주는데 그냥 네가 벌어서 네가 써. 네가 그 복도 네가 만들고 실험실에 가서 너도 복도 만들고 네가 애쓰고 힘써서 살란 말이야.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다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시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에 보면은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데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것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는 거야. 먼저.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여러분들 이 시간에 권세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주신 건 얼마든지 얼마든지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걸 우리가 순서를 잘 알아야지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걸 알아야지 돼요. 우리가 뭘 만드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막 기도를 많이 하고 우리가 그냥 도를 닦고 그래가지고 내가 힘이 세지는 거예요. 그냥 내가 힘이 세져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냥 보란 듯이 다른 막 원수들을 제압하고 하나님 보시죠. 내가 이렇게 힘이 세졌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좌지우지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모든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힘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야. 근데 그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제 열매를 주렁주렁 열린 걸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직접 가르쳐 준 말씀이 뭐냐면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줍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예수님 포도나무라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럼 우리가 눈치채야지 돼요. 아, 내가 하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이게 영적인 아주 굉장히 신령한 말씀이에요. 보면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지 되겠구나. 하나님 떠나서 내가 스스로 뭘 이렇게 보란 듯이 내가 한번 많은 사람들을 한번 내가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해야지 되겠다. 어디 숨어가지고 도 닦아가지고 쫙 나타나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늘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이렇게 은혜의 언약으로 축복해 주세요. 아브라함 그러니까 존재가 아브라함도 죄 많은 이제 원죄가 있고 자본죄가 많고 죄를 많이 짓죠. 그 문제는 하나님 해결해 주시는 거야. 그러면서 계속 실수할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그러면서 자꾸만 신앙이 조금 조금씩 자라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은 자라나는 거야. 여러분들 자꾸만 신앙을 자꾸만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라나시길 바랍니다. 신앙이 자라지 않아가지고 그냥 뭐 그럼 얼마나 걱정이 돼요.
이건 그냥 막 조금 해가지고 아주 그냥 빌빌거리고 가끔 나이는 어리지만은 신앙이 탱글탱글한 친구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아주 핍박과 조롱을 당해도 너 왜 교회 가지 마, 너 예수 뭐야 믿어 이래도 할렐루야 이러고 가고 <laughs> 주일학교 가고 주일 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예수 믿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할머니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어머니 예수 믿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삼촌도 예수 믿게 도와주옵소서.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거야. 성령은 이제 물세례는 이제 한 번 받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면 이제 물세례 받고 이렇게 하는데 성령 세례도 한 번 받는 거야. 성령 충만은 날마다 충만해야 돼. 성령 충만하면, 성령 충만이 뭐냐면 막 그냥 힘이 세져가지고 너희들 내 말 들어 너희들 이제 죽는 수가 있어, 이게 아니고요. 성령 충만해지게 되면 자꾸만 하나님 말씀 잊고 싶은 생각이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지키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 아버지가 말씀하신 그 명령을, 그래서 막 우리나라에 2만 8천 명 정도가 선교사로 나간 분들이 정말 인간의 생각으로는 쉽지 않아요. 선교한다는 게. 그거 해야지 되는 거야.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 선교사도 많이 있고 보면요. 또 각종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선교사들도 많고, 개혁자들이 짠 위클리프부터 해가지고 야누스, 뭐 마르틴 루터는 만인 제사장설을 이렇게 선포하면서 직업의 소명서를 그분이 이제 이론을 선포하지 않겠습니까? 은혜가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도 하나님 주신 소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는 거야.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걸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그러니까는 그 일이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직업이든지 간에 하나님 줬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특히 이렇게 교회에서는 직분이 있어요. 그 직분은 목사의 직분도 하나님이 주시고, 장로의 직분도 하나님이 주시고, 여러분들 권사의 직분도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 줬다는데 얼마나 가슴 떨려요, 진짜. 가슴 두근거리고, 야, 나는 부족하기 그지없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세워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직분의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수여해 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요즘은 이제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 기계를 수리하는 분들도 많고, 또 금융업에 종사하는 분들도 있고, 과학에 또 문학에 근무하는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전부 다 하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소명으로 주셨다는 거야. 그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겁니다. 그야말로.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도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 물론 이제 아브라함이 계속 신앙 이제 하나를 훈련시켜가지고 믿음의 조상인데 나중에는 이제 아브라함이 믿음이 얼마나 잘했는지 독자 아이삭을 바치라 이렇게 믿음의 시험에서도 합격을 해가지고 너무 우리 하나님이 참 기특하고 하니까 너는 이제 내 친구라 그래 이렇게 할 정도로까지 어떻게 여러분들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한테 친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만큼 이제 우리 하나님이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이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거야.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들 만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죽은 하나님이야. 그냥 아무리 <laughs> 죽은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여러분들 정양수 떠놓고 거기다 절하고 그게 뭐가 그게 하나님이 있어요. 귀신들이나 짓하는 거지. 그건 다 헛된 짓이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는 거야. 아, 전에는 그때의 그걸 가지고 지금에 와가지고 지금 시간이 얼마나 많이 지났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속으면 안 돼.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걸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개혁교회 목사님들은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성경에 있는 말씀을 배운 대로 개혁자들이 그때 중세교회가 완전히 타락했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하는 거야. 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구나, 야곱의 하나님이구나. 구약의 역사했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제 그 구약의 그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좋으니까 나는 네 친구다. 그 하나님은 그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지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laughs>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이삭이 막 거부가 돼요. 이삭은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이렇게 과도하게 욕심이 없는 분이에요. 보면은 이삭은 아버지 말도 잘 듣고 순종하고 그냥 죽이려고 하는데도 가서 그러니까 그냥 뭐 죽이면 죽이고 뭐 늘 순종을 잘하는 분이 아니겠습니까? 이삭 같은 게 여러 가지 또 부족한 게 많이 있죠, 보면은. 그렇지만은 그 하나님이, 이삭이 믿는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 야, 이거 참 너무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야곱 축복을 뺏는 그런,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야곱의 이름을, 자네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품격 있게끔 한 나라의 이름이 야곱의 이름이에요. 오늘날에 이스라엘이 있잖아. 그게 야곱의 이름이야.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는 야곱으로 살지 말어. 그러니까 남 속이고, 물론 이제 축복을 뺏기 위해서 한 거죠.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로 살아.
그리고 거기에 12지파, 12자녀들을 이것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 유명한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야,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구나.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야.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똑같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야. 그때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사랑하시고 앞으로도 사랑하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미래 여러분들 자꾸만 어디 가서 이렇게 앞으로 내가 미래가 어떻게 될까? 하나님 지켜주실 거예요. 하나님 축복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믿어야지. 그래서 믿음을 자꾸만 적은 믿음에서 자꾸 믿음이 자라나야지 돼요. 어떤 친구는 처음에는 믿음 생활 잘하다가 믿음은 말씀과 성령으로 자라게 돼 있어요. 자기가 도 닦아서 되는 게 아니야. 무슨 교양서적만 읽어서 되는 게 아니야. <laughs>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분들 보면은 아주 뭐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아주 그럴듯하게 무슨 뭐 아주 음악도 잘 알고 뭐 대단한 그런 뭐 이런 철학이라든가 이런 사상도 많이 알고 이러면서 막 아주 갖고 노는 식으로 다 하는 분들 많이 보면은요. 어떤 분은 그를 기가 막히겠어요. 신앙생활 한다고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처음에는 참 그분을 워낙 존경해가지고 제가 읽으면서 내용을 보니까 이게 성경적이질 않네. 예, 그래서 조심해야지 돼요. 간증 같은 거 할 때도 그분이 뭐 신학을 공부하고 또 개혁교회 신학을 완전히 공부를 하고 한 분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자기가 만난 하나님 이런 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성경에서만 하나님을 소개해야지 돼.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를 한 사람이 이렇게 해야지. 이 간증을 어떨 때는 들을 수가 없어 보면. 예, 그 하나님 하나님 아니야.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이 아니라고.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알잖아요. 다윗의 하나님, 다윗에게 어떻게 역사했던 하나님인가를 알지 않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오늘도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동참하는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정한 시간에 우리가 다른 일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영적인 신앙생활을 이게 전체 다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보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정한 시간에 우리가 하다못해 육체적인 운동도요, 정한 시간에 이렇게 그 운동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맨날 여러분들 운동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직업을 줬기 때문에 그런 일도 하고 그런 시간을 잘, 여러분들 리더십이 있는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잘하는 거야.
제가 이제 아주 그 평상시에 좋아하는 분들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 보면은요, 그렇지 않습니까? 언젠가 계속 영혼이 못 살아. 우리는 육신은 영혼만 영원히 사는 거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또 율법 613가지를 다 지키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그분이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을 완전하게 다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속사를 완벽하게 이루신 분이야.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야. 너무나 감사한 거, 너무 감사한 거야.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야. 예수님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우리가 날마다 삶이 열매를 주렁주렁 열려야 돼. 그 열매가 뭐냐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는 거야. 성령 충만한데 막 화나 푹푹 내고. 어제나도 이번에 이제 식사를 이렇게 여성교회에서 이렇게 하면서, 목사님, 제가 이제 직장 생활 하는데 목사님들 다툼만 없어도 태평성사라고 그래서 거기는 막 자꾸 다툼이 일어나고 하는 데인데 저는 다투질 않아요. 그러니까 할렐루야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 내가 성령 충만하면 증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예배 드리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그분께서 우리한테 묻지도 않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로 구원해 주시기로 다 이분들이 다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들 가끔 보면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어떤 경우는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그 손자들의 그 학비를, 또 어떤 경우에는 그 후손들을 위해서, 저도 지금 많이 이제 지났습니다만 우리 이제 그 문중에서 이렇게 이제 그 이제 벼슬 이런 거 하신 분들이 있었나 봐요, 보니까는요. 그런데 거기 재산이 있잖아요. 그걸 후손들한테 나눠주지 누구한테 나눠줍니까? 그 이상하지 않습니까? 후손들한테 나눠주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예를 들어서 무슨 처세술이나 가르치고 무슨 리더십이나 가르치고 하는 그런 분이 아니고, 그분은 바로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침뱉임을 당하고 창피함을 당하면서도 그분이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신인데 우리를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영원한 메시아가 되어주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귀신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마귀를 믿는 게 아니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거야. 예수님만이 전부야. 얼마나 행복해요. 아, 내가 이 미래가 어떻게 될까? 이거 진짜 우리나라에 지금 여러 가지 사건이 막 일어나는데 이거 하나님 아시는 거야, 모르는 거야? 하나님 너무나 잘 아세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이걸 우리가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야. 여러분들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이런 거 우리가 잘 모르죠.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15장을 보면요, 계속 이런 말씀이 주세요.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다. 내 아버지는 농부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게 참 엄청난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여러분들 편지 쓸 때 사용하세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laughs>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기서 열매는 절대로 우리 스스로 못 맺어. 하나님의 은혜로만 맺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지 돼. 그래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고 다툼이 없어지게 되고 오래 참과 자비 양선이 넘치고 충성과 온유 절제가 넘치고, 아무리 나이가 어린아이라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해지게 되면요, 애가 달라져요. 부모님을 예수 믿게 하고 애들이 달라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억지로 되질 않아요. 가끔 이제 맨 앞에 앉아 있으면은 그렇게 졸음이 쏟아집니다. 꼬집으면 더 졸음이 쏟아져. 근데 어느 순간부터 졸음이 싹 없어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야. 우리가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잠을 주신도다. 가끔은 진짜 잠 못 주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 생각 저 생각 막 너무 고민이 많아서 교회에 오세요.